이 흥천사는 신라시대부터 어, 역사적 의미가 어, 굉장한 곳으로 제가 아니면 누가 흥천사에 대한 시를 남기고 가겠는가. 그래서 먼저 제가 쓴 흥천사 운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흥천사 운, 서지월. 노래로 말하면 굽이굽이 열두 굽이 아리랑 고개 넘어 들앉은 궁전 같은 곳. 시로 말하면 청산이 소리쳐 불러 인간세상 탐욕을 버리고 오라 오라 손짓하는 곳. 운을 더하면 문경새재 과거길 오가던 선비들 하룻밤 쉬어가라며 비로자나불이 반겨주는 곳. 만중생의 원이라면 물소리에 귀를 씻고 바람소리에 번뇌 떨치며 꽃 피는 소리에 눈을 씻는 곳. 쇠달구지 쇠방울 울리며 문경새재 넘어올 때면 어디선가 밤이슬에 젖은 흰 코무신 발자국 소리, 만리 밖에서 강을 건너 당도하는 곳. 굽이굽이 열두 굽이 문경새재 아리랑 고개 넘어 들앉은 궁전 같은 흥천사.